자, 이번 시간은 한 가지 팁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한 번씩 이제 계속 하다 보면은 경험해 보셨을 건데, 막 이렇게 모양이 굉장히 엄청 많다, 많은 진짜 도면을 이렇게 막 굉장히 많이 쳤을 때 이제 하나만 가져와서 이제 커팅한다고 이렇게 저장을 했을 때 굉장히 많은 뭐 노드가 진짜 막 이렇게 많은 도면이 많이 그려졌을 때나 이럴 때나 한 번씩 이런 식으로 뭐 이것만 저장한다 할 때 지금은 저장은 될 건데, 이렇게 저장을 했는데 저장을 해서 PLT 파일로 이제 불러오던가 했는데, 그게 PLT 파일로 저장을 했는데 아무것도 안 불러와질 때가 있습니다. 진짜 한 번도 안 불러와질, 아무것도 없이 빈 화면이 되던가 이런 식으로 이게 빈 화면이 되던가 진짜 아무것도 없는 안 뜰 때가 있습니다. 그럴 때 대처하는 방법이 이제 뭐 당황하실 필요 없이 이게 여기 뭐 캐드 파일이나 뭐 일러스트 파일도 도면들을 불러가지고 도면 그걸 활용해 노드가 굉장히 많고 복잡할 때 코렐로 이렇게 그려서는 웬만한 그런 일이 없는데, 보통 캐드나 다른 파일들 불러왔을 때 이렇게 저장했을 때 안 불러와질 때가 있습니다. 안 불러와질 때가 있는데 그때는 당황하지 마시고요. 한 가지 팁인데 이제 그 새로 하나 만듭니다. 새로 하나 이렇게 만들어 줍니다. 이렇게 만들어 주면 앞에 건 없어지는데 이거를 딱 이런 식으로 하시면 이제 이런 식으로 두 개 창이 열립니다. 두 개 창이 열립니다. 두 개 창이 열리면은 만약 이거를 저장했다 하면 이거를 복사하셔 가지고 컨트롤 C 하든가 컨트롤 V 뭐 이런 식으로 이걸 저장해 가지고 하나 따로 뭐 복사를 하셔 가지고 이쪽에서 그냥 하나 붙여넣기 하신다든가 뭐 이런 식으로 하셔 가지고 이렇게 붙여, 이제 이게 어디 나오냐면 이 화면에서 아까 화면에서 컨트롤 C 컨트롤 V 하면은 이제 페이지가 중간이 아니라 이제 어디 나올, 이게 위에 있기 때문에 페이지에서 저 위쪽에 있었기 때문에 그 저 위에 있는 방향 여기에 저장이 되는 겁니다. 그 위치에다 저장이 되어서 여기 복사가 되기 때문에 저 위에 올라와 있는 겁니다. 그러니까 될 수 있으면 이제 복사하실 때 페이지, 여기 페이지 근처로 가서 복사를, 여기서 복사를 하셔가지고 이제 복사를 하셔가지고 복사를 하셔가지고 여기서 자, 넣는 상태에서 붙여넣기를 하시면 페이지 근처로 오는 겁니다. 그러니까 여기 있는 위치가 그 위치 그대로 오는 겁니다. 오기 때문에 이제 페이지 근처에서 하시면 딱 불러오시면 이제 보기 편하실 거고요. 찾기 편하실 거고, 이렇게 하고 이 페이지를 이제 다른 페이지 와서 여기서 저장을 하시고 PLT 파일이나 이렇게 저장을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프로그램에 불러오시면은 불러와질 겁니다. PLT 파일로 이제 그 부분만 불러와지는데, 그러니까 한 번씩 이런 식으로 그 창에 굉장히 이제 도면이 복잡하게 많이 쳐져 있고 이럴 때, 뭐 이제 뭐 캐드나 그 뭐 코렐이나 다른, 아 코렐이란다, 그 일러스트나 뭐 이런 파일들 불러와가지고 제대로 안 되고 할 때 이제 PLT 파일로 저장했을 때 빈 화면이 나온다든가 그럴 때 이런 식으로 그 여기 새 창을 하나씩 만들어 주는 겁니다. 이건 만들면 계속 만들어집니다. 새 창 만들면 계속 여러 창 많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그런 상관은 없고요. 만들어지기 때문에 뭐 편하실 때 도면 딱딱 빼서 하셔도 되는 거예요. 새 창을 열어가지고. 그러니까 저장하실 때 여기 새 창으로 하나 가져와서 새 창에서 이렇게 저장을 하시면은 이제 문제없이 PLT 파일로 저장될 거고요. 그리고 또 전에 몇 번 설명 안 드렸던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여기 결합 해제하고 스타트점을 만들어주고 저장할 때 이제 무조건 저장할 때 이제 내보내기, 다른 형식으로 내보내기로 저장하셔야 되고요. 이렇게 뜨셨을 때 선택한 개체, 이건 꼭 이제 그 선택한 개체만 클릭하시고 그것만 내보내셔야 되지, 이 클릭 안 했을 때는 전체가 다 저장돼서 나갑니다. 나가기 때문에 선택한 개체 이건 꼭 클릭하시고요. PLT로 저장하시면 되고요. 뭐 DXF나 딴 거 저장하시면 되는데 이제 커팅을 위해서는 DLP 파일로 저장하시고 그렇게 내보내시면 됩니다. 그러니까 선택한 개체를 꼭 하시고 이제 이렇게 뭐 도면이 복잡하고 많고 호환이 안 되고 했을 때 그냥 일단 해보시고 저장해보시고 혹시나 안 됐을 경우 이제 PLT 파일로 저장해갖고 USB 컨트롤러로 불러왔는데 이제 빈 화면 아무것도 안 뜰 때가 있습니다. 그럴 때는 뭐 그거를 따로 새 페이지를 하나 만들어서 옮겨 오셔가지고 저기 저장하시고 내보내시면 PLT 파일로 내보내시고 다시 불러오시면 그게 불러와질 겁니다. 제대로 불러와질 겁니다. 이렇게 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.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3D 파일이나 뭐 나 다른 파일들을 호환하고 할 때 호환은 되지만 호환이나 그 한 번씩 뭐 충돌을 일어났는지 그건 그 기술적인 세부적인 건 잘 모르지만 뭐 하여튼 그렇게 안 될 때가 있더라고요. 안 될 때는 이제 하나씩 가져와서 빈 페이지에다가 저장해서 따로 저장을 해서 하시면은 이상 없이 사용하실 수 있을 겁니다.